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입니다. 7월 2일입니다. 수요일 아침 주식방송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정석투자 멤버십 오늘 중으로 사전 추천 두 종목 공지가 됩니다. 장중에 공지가 될 거예요. 그래서 멤버십 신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장은 좀 팩트체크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이 지금 좀 빠지고 있어요. 1.5% 빠지고 있는데 나쁘지 않은 자리입니다. 말씀드렸습니다만은 18,000원과 17,000원 사이에 계시는 분들은 추매 구간입니다. 그리고 여기 15,000원하고 16,000원 사이에 계시는 분들은 일단은 홀딩 구간이고요. 가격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대응하는 방식이 달라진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넘어갈게요. 현재로서는 내 구간이 버텨야 되는 구간인지 추매를 해야 되는 구간인지 홀딩을 해야 되는 구간인지 잘 판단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손절이나 버릴 구간은 분명한 건 아니라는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멤버십은 오늘 중으로 제가 두 종목을 추천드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추천된 멤버십 방의 종목이 오늘 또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말 정석투자 종목이 버릴 거 하나 없다라는 말씀 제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자, HMM 괜찮고요. 셀트리온도 지금 오늘 4% 올라가는데 어제 제가 간만에 셀트리온 얘기를 했는데 17만 5천원이라고 제가 목표가를 얘기했잖아요. 가죠, 여러분. 보세요. 어제 제가 오랜만에 그 영상에 셀트리온 얘기했거든요. 제가 사라고 한 기준에서부터 셀트리온의 목표가는 17만 5천원이다. 단기 목표가. 괜찮다. 갈 수 있다라고 제가 했는데 오늘 지금 17만원을 찍었어요, 여러분. 이것만 해도 지금 오늘 5% 가까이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 정말 좋은 현상 아닙니까? 그리고 저의 분석과 저의 어떤 예언이라고 하면 좀 솔직히 웃긴 얘기, 사이비 종교도 아니고 어쨌든 그냥 분석이라고 칭하죠. 저의 분석이 맞았다는 걸 지금 반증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입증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참고하시면 되고요. LG디스플레이 괜찮습니다. 계속 유지하시면 되고요. 엘지생활건강, LG전자 모두 모두 나쁘지 않습니다. 다른 종목들 지금 보고 있습니다만은 멤버십에 추천된 종목, 그리고 정석투자 교육방에 추천된 종목들 쭉 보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다 대부분 소강 상태고 코스피가 코스닥과 함께 좀 빠지고 있어요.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냉탕 온탕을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상승은 이어갈 거예요. 분명히. 예, 분명히 이어갈 거니까 이 점은 여러분들이 염려 안 하셔도 된다라는 말씀 제가 드리고요. 나머지 특별하게 지금 제가 쭉 지금 뭐 여러분 지금 차트가 지금 바뀌고 있는데 보고 있는데 없습니다. 없고 지금 제가 삼성중공업을 지금 제가 8시부터 계속 보고 있는데 힘은 분명히 있거든요. 힘은 분명히 있는데 시장 전체에 그냥 영향을 똑같이 그냥 받는 것 같아요. 예. 특별하게 잠깐만요. 아이고. 특별하게 지금 뭐 삼성중공업이 위험에 처한 리스크 상황이다, 뭐 이런 거는 제가 뭐 보여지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오늘 같은 날 뭐라고 했죠, 여러분? 장이 전체가 하락해가지고 내 주식이 떨어진다. 그럼 뭐라고 했죠, 여러분? 매수의 기회로 봐라. 내 회사가 문제 없다면, 내가 보고 있는 종목이 특별하게 악재가 없다면 매수의 기회로 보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강조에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정석투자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시간 오전 10시, 오전 9시 50분입니다. 특별하게 지금 악재가 나오는 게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여력이 되는 분들은 홀딩을 좀 추매를 좀 하시는 게 좋고, 어제 이것도 지금 멤버십에 추천된 종목인데 오늘 또 급등하고 있습니다. 또 급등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계속 지금 제가 앵무새처럼 반복하는데, 지금 여러분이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의 회사가 뭐 뉴스 검색이라든가 재무제표 검수 한번 보신다거나 했을 때 큰 변동 없고 문제가 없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 나 오늘 돈 좀 있으니까 추매하면 되겠다 라고. 왜? 증시에 영향을 받아서 하락하는 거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의 매수의 기회로 보시는 게 맞다 라고 저는 다시 한번 강조에 강조를 드리고요. 자, 오늘 멤버십 어떤 종목이 추천될지 모르겠지만 항상 올라갈 수 있고 정말 급등할 수 있는, 그리고 안전하게 여러분들한테 안전이라는 단어를 주식에서는 함부로 쓰면 안 되지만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수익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로 제가 구성해서 멤버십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교육방은 더더욱 많은 양의 추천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양보다는 질적으로 더 디테일하게 메시지가 나간다는 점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고요. 오늘 증시 잘 대응하시고 오후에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하게 문제 있는 종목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늘 그냥 증시가 빠지고 있을 뿐입니다. 고맙습니다.